AI에게 다 물어봐, 다 붙여봐, 네모닉AI 점착 메모프린터. 이전에 사용해봤던 점착 메모프린터 네모닉이 AI를 장착해 똑똑해지고 편리해져서 돌아왔습니다. 심플하고 탄탄한 패키지 박스에 안전하게 포장되어 있어요. 네모닉AI 본체, 강점착 메모용지 카트리지, C2C 케이블, A2C 케이블, 사용자 매뉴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선 네모닉 AI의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네모닉이나 네모닉 라벨과 외관적으로는 크게 다른 점은 없어요. 상단에 입체적인 빗살 패턴이 들어간 정도의 차이입니다. 하얀색 박스 디자인으로 크기는 네모닉 라벨과 같고 무게는 30g 정도 더 무거워졌어요. 상단 앞쪽으로 출력구와 모서리에 커팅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앞쪽 우측 하단에 두 개의 indicator LED가 배치되어 있어요. 하단에는 미끄러짐 방지를 위한 고무 패드가 있고 후면에는 전원 포트와 리셋 버튼, 전원 버튼이 배치되어 있어요. 측면에 위치한 레버를 내려 상단 커버를 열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새롭게 출시한 네모닉AI 전용 강점착 메모지 카트리지가 포장되어 수납되어 있어요. 포장을 벗겨 장착해 사용합니다. 카트리지와 본체 화살표를 잘 맞춰 넣어주고 카트리지의 용지 끝을 출구 쪽에 맞춰 밀어 넣어주면 준비 완료예요. 네모닉 AI는 토너도 잉크도 필요 없고 카트리지만 넣어주면 됩니다. 용지 말림 방지 기능으로 말리지도 않아요. 기존 네모닉이나 네모닉 라벨은 전원을 연결한 상태로 사용하는 반면 네모닉 AI는 2000mAh 용량의 배터리가 내장되어 원하는 곳 어디든 선 없이 배치할 수 있어 편리해졌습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등 모바일 디바이스는 기존과 동일하게 블루투스 무선으로 연결하고 PC의 경우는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유선 연결하여 메모, 템플릿, 캡처 등의 기능을 사용해 출력할 수 있어요.
네모닉이 AI를 만나 똑똑해졌어요. 이전에는 원하는 정보를 따로 검색해 카피해와서 붙여 인쇄만 해주는 프린터였다면 이젠 앱에서 ChatGPT에게 질문하고 바로 정보를 받아 빠르게 출력까지 할 수 있어요. 다소 종류의 제한이 있긴 하지만 아이를 위한 색칠놀이, 낱말카드 등은 물론 강아지나 자동차 캐릭터 등의 예쁜 그림을 만들어 뽑을 수 있어요. 저의 경우엔 추천 명언을 모니터 옆에 붙이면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고 좀처럼 안 외워지는 단축키를 붙여놓는 경우도 많지요. 전에는 다 삐뚤빼뚤 손으로 써서 포스트잇을 붙였었는데 이젠 깔끔하게 정리된 메모로 붙이는 것은 물론 AI로 생활에 요긴한 정보를 보다 쉽고 빠르게 활용이 가능해지고 바로 출력해 생활하는 공간에 붙여놓고 확인할 수 있어 너무 좋아요. 육아 정보는 물론 요리 레시피나 생활 꿀팁도 이젠 어렵게 검색하지 않고 AI에게 물어보면 편리합니다. 물론 AI가 간혹 오류를 보이기도 해서 잘 구분해 활용해야 할 듯. 조카에게 색칠놀이나 낱말카드를 만들어주니 참 좋아합니다. 크기 제한이 있어 다소 아쉽기도 하지만 벽에 붙이기엔 딱 좋아요. 간혹 동물 뒷다리가 3개로 나오기도 하니 아이에게 줄 때는 확인하고 주세요. 물론 기존의 네모닉 앱으로 직접 작성한 글이나 그림을 넣어서 편집해 출력도 가능하고 제공되는 템플릿과 도구를 활용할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템플릿에 요긴하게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모닉 앱은 물론 MS 오피스 등 문서 앱과 제가 주로 사용하는 갤럭시 메모의 내용도 바로 연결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네모닉 AI는 전용 강접착 메모는 물론 기존의 점착 메모, 라벨 용지 카트리지를 모두 사용할 수 있어 생활 구석구석 요긴하게 활용할 수 있는 휴대용 프린터입니다. 라벨 카트리지를 구매해 조카의 학용품에 이름을 붙여주면 좋아하겠어요.
네모닉 스캐너 앱으로 촬영하면 그림자를 자동 제거해 꼭 스캔한 것처럼 정리해 깔끔하게 출력할 수 있어요. 영수증이나 문서 자료 관리에 요긴합니다. 비슷한 기능의 앱으로 학생들이 쓰기 좋은 오답노트 앱인 네모닉 스터디도 제공을 하고 있어요. 점착 메모와 라벨지까지 모두 출력할 수 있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프린터 두 대를 얻은 것 같은 만족감과 AI 활용을 생활에 밀접하게 접근시켜 볼 수 있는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AI로 똑똑하고 무선으로 편리하게 업그레이드되어 나온 점착 메모 and 라벨 휴대용 프린터 네모닉 AI였습니다.